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오늘은 왜 라는 뜻의 por qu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넌 왜 그렇게 나한테 화난 거야? 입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할게요. 일 번 왜, por qué, por qué, por qué. 이 번 화가 난 enfadado, enfadada, enfadado, enfadada. 여러분 이 단어를요, estar 동사와 그리고 전치사 con과 함께 사용하게 되면 누구에게 화난 상태이다, 누구에게 화나다 라는 의미가 된답니다. 오늘 이 표현 필요해요. 잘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 그렇게, tan, tan, tan. Tan은 형용사 부사 앞에서 그렇게 라는 의미로 사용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을 들고 오늘 문장 만들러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왜, por qué. 자, 이거를 활용해서 넌 왜 그렇게 나한테 화난 거야? 이 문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너는 나에게 화난 상태이다, 화가 났다를 만들어 볼까요? 주어 tú는 남성으로 두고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Estar 동사를 바꿔줘야겠죠? Estás enfadado conmigo. 주어가 남성이기 때문에 enfadado가 사용되었고 앞서 전치사 con과 인칭대명사 yo가 만나면 conmigo가 된다고 배웠습니다. 다시 확인해 볼게요. Estás enfadado conmigo. Estás enfadado conmigo. 그러면 여기에다가요, por qué를 같이 활용해 보면 ¿Por qué estás enfadado conmigo? ¿Por qué estás enfadado conmigo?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렇게 사용해도 되지만 오늘 우리 함께 만들고 싶었던 문장은 넌 왜 그렇게 나한테 화난 거야? 이거입니다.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요, 우리 앞서 어휘에서 확인한 tan을 형용사 앞에 적어주면 된답니다. 그럼 오늘의 문장 완성해 볼게요. 넌 왜 그렇게 나한테 화난 거야? ¿Por qué estás tan enfadado conmigo? ¿Por qué estás tan enfadado conmigo? ¿Por qué estás tan enfadado conmigo? Muy bien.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단어가 필요해요. 바쁜, ocupado, ocupada, ocupado, ocupada. 자, 그러면 이 단어를 들고 일 번 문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요, 넌 왜 스페인어를 배우니? 입니다. 그러면 스페인어를 배우다, aprender español. 네, 이거를 활용해서 문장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면 주어에 맞게 일 번 문제 바로 완성해 볼게요. 넌 왜 스페인어를 배우니? ¿Por qué aprendes español? ¿Por qué aprendes español? ¿Por qué aprendes español? 자, 그럼 이제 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 번 문제는요, 넌 왜 그렇게 바쁜 거야? 입니다. 바쁜, ocupado, ocupada. 자, 요거를 활용할 건데요. 바쁜 상태인 거죠. 네, 그러면 estar 동사를 활용해서 이 번 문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왜 그렇게 바쁜 거야? ¿Por qué estás tan ocupado? ¿Por qué estás tan ocupado?
¿Por qué estás tan ocupado? Muy bien. 오늘은 왜 라는 뜻의 por qué를 배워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확인할게요. 일 번. 넌 왜 그렇게 나한테 화난 거야? ¿Por qué estás tan enfadado conmigo? ¿Por qué estás tan enfadado conmigo? 이 번. 넌 왜 스페인어를 배우니? ¿Por qué aprendes español? ¿Por qué aprendes español? 삼 번. 넌 왜 그렇게 바쁜 거야? ¿Por qué estás tan ocupado? ¿Por qué estás tan ocupado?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복습 잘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